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사무실 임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금액은 160만원입니다. 상가 사무실 55평입니다. 금액으로는 월세가 160만원인데 부가세 별도고 보증금 3천만원이고 관리비 11만원입니다. 면적은 임대 면적이 55평으로서 181.81제곱미터, 해당 층의 면적은 71.02평으로서 234.79제곱미터입니다. 건물상으로 연면적은 1115.6제곱미터로서 337.47평이고 평 용적률은 264.74%입니다. 지상 1층에서 지상 5층 건물입니다. 상가 사무실입니다. 상가 사무실의 현황을 보면은 근린생활시설 및 다가구 주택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지역 외 1용도지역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습니다. 5호선 둔촌역과 가까이 있습니다. 2층을 임대하고 있습니다. 5층 건물 중 2층을 임대합니다. 국토계획 법률 내용으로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 지역 지구 등의 내용으로 가축 사육 제한구역, 대공방어 협조구역, 비행안전 제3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수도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토지상으로 대지면적은 421.4제곱미터로서 127.47평입니다. 공시지가는 524만 9천원입니다. 2020년 1월 기준입니다. 2003년도 준공이 되었습니다. 주차는 건축물 대장에 8대 주차가 가능한데 임대되는 상가 사무실에 되는 주차 1대가 가능합니다. 업종은 제한이 없습니다. 자유업종은 대환영을 하고 있고 사무실은 제한 없는 사항입니다. 법적으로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임차권에 제한이 없는 상가 사무실입니다. 강동구 인구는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46만에서 55만으로 증가가 됩니다.
교통상을 살펴볼 것 같으면 고속도로가 진출이 용이하고 강남권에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사통팔달 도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편의시설상으로 병원, 의료시설이 가깝습니다. 아산병원, 경희대병원, 강동성심병원. 강남권의 문화생활권입니다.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남한산성 1차산이 가까이 있습니다. 대형 쇼핑센터로도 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스타필드가 근처에 있습니다. 왜 강동구에 영업을 하면 좋을까요? 영업활동의 잠재적 가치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인구 증가되는 강동구에서는 수요 고객이 많이 있고 주변에 위례, 교산, 감일, 미사, 하남 신도시가 근처에 있습니다. 또한 재정비 촉진지구상으로 천호동의 재정비 촉진지구는 1구역부터 4구역까지 진행 중에 있고 성내 3구역, 5구역 시설의 역세권 활성화 사업도 42층 주상복합 건물 복합청사가 건립될 예정입니다. 재건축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12,032세대 둔촌동 올림픽파크 에비뉴포레가 재탄생될 예정이고 20,948세대 고덕명일동 재건축도 있기 때문에 강동구에 영업하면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강동구에서 영업을 해서 승승장구를 해서 부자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지속적인 발전으로 대한민국도 발전하고 나라도 발전하고 개인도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강동구는 강남 4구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가 강남 4구입니다. 임대 월세 물건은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계약은 신청 순위를 우선하고 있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 합니다. 월드 부동산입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